우선 단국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요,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고요. 전형 방법은 교과 100%, 다시 말해 내신 100%로 선발하고요. 최저학력 기준은 2합 6입니다. 자, 교과 반영 방법은 예체능학과를 제외하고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, 국영수사과로 반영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내신 100% 반영하고 최저 있는 평범한 교과 전형인데, 올해 단국대 교과 전형에는 핵심적으로 봐야 될 큰 전형 변화가 있습니다. 바로 교과 반영 방법의 변화입니다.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변화했는데요. 첫 번째는 25학년도까지는 모집 단위에 따라서 국수영사, 국수영과 국수영사과로 나뉘던 교과 반영 방법이 예체능 제외 국수영사과로 모두 통일되었습니다. 두 번째 포인트는 교과별 반영 비율의 폐지입니다. 단국대는 독특하게 교과별 반영 비율이 존재했습니다. 예를 들면 같은 내신 등급이더라도 인문계열은 국어, 영어, 자연계열은 영어, 수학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더 유리하게 평가받았는데 이것이 폐지되었습니다. 올해 단국대 교과 전형은 다른 교과 전형처럼 평범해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포인트는 진로 선택 과목 관련된 내용입니다. 자, 진로 선택 과목이 상위 3과목 반영해서 전 과목으로 바뀌었고요. 성취도 B를 평가하는 환산 등급이 2등급이 아니라 3등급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큰 변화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참고는 할 필요가 있고 혹여나 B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거는 가져갑시다.